할렐루야. 이 아침에 우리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내가 주님 앞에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것으로 삼았습니다. 지난 우리 3일 기도회 때 찬양 제목인데요. 너무 은혜롭고 또 제가 준비하고 있는 말씀과 같아서 그대로 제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내가 주님 앞에 무엇입니까? 특별히 하나님의 관심이 나에게 없다고 느껴질 때 내가 주님 앞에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하면서 우리는 어떤 대답들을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내가 주님 앞에 무엇입니까? 나는 하나님 앞에 가치 없는 자이고 의미 없는 자이고 하나님은 나도 쳐다보지도 않는 사람 아닙니까? 라고 말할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예, 내가 주님 앞에 주님의 자녀 아닙니까? 주님의 아들 아닙니까? 주님의 딸 아닙니까? 내가 주님의 부름받은 자 아닙니까? 그렇게 고백할 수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런 고백들을 할 수 있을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느 뜨거운 여름, 마치 우리나라가 올해 이렇게 뜨거웠던 것처럼 미국에도 한 해 굉장히 뜨거운 해가 있었는데, 미국 코네티컷주 스탠퍼드시의 소방대원들이 막 갑자기 달려와서 그 차주인이 막 말리는 것에도 불구하고 차 창문을 막 깨려고 실갱이가 벌어진 사건이 있었습니다. 왜 소방대원들과 차주인과 이 창문을 깨느냐 마느냐로 실갱이 벌어졌느냐 하면, 이 차주인 아주머니가 자기 아이를 차 안에 두고, 2살 난 아이를 차 안에 두고 잠깐만 갔다 오겠다, 장 보고 오겠다 얘기하고는 그만 내렸는데 자동차 키를 차 안에 두고 내린 거야. 그리고 문을 닫았는데 문이 잠겨진 거죠. 그러니까 아이가 밖에는 31도, 32도 뜨거운 태양 아래 창문이 다 닫혀진 상태에서 차 안에 갇혔는데 이걸 당장 끄집어낼 방법이 없잖아요. 엄마가 그거를 깜빡 잊고는 슈퍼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사이에 아마 사람들이 신고를 한 것 같아요. 소방대원들이 몰려왔는데 그 시간이 벌써 한 20여 분이 지나간 것입니다. 소방대원들이 도구를 가지고 이제 창문을 깨려고 막 그러는데 이 주인이 막 말립니다. 뭐라고 말리는 거 하니까 제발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제가 집에 빨리 달려가서 여분의 열쇠가 있으니까 그것 들고 와서 그것으로 이 차를 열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소방대원들은 안 됩니다. 지금 당장 열지 않으면 아이가 벌써 질식 상태 들어갈 터인데 지금 당장 열지 않으면 아이가 죽을 수도 있습니다. 아닙니다. 이 차가 어떤 차인데요. 유럽의 최고 비싼 차 중에 하나인데 이 차의 창문을 깰 수가 절대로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싸우고 있는 거예요.
마침내 소방대원은 이 차의 유리창문을 깨고 차의 문을 열고 이 어머니는 고발되었다고 합니다. 무모한 위험 유발죄로 법정에 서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기의 생명은 생각하지 않고 고급 자동차 창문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깨뜨리지 않는 것에 더 큰 관심을 두었던 엄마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에 초점을 맞추고 있느냐에 따라 우리의 관심이 어디에 먼저 가 있는가 하는 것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좀 반대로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보이는 관심에도 같은 패턴을 사용하여 우리가 그 관심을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주면 저 사람이 나에게 관심이 많다고 말하고 있지만 지금 당장 나에게 관심을 보여주지 않고 좀 더 큰 관점에서 기다리게 하고 참게 하면 아, 저 사람이 나에게 관심이 없나 보다 라고 쉽게 이야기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더 이상 나에게 관심이 없으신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내가 무엇인가를 위해 열심히 열심히 간절하게 기도했지만 하나님께서 전혀 들어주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 도대체 하나님이 나에게 관심이나 있으십니까? 라고 질문하고 싶은 생각이 내 안에서 일어난다고 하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매일 교회에 나와서 열심히 일하고 무언가 열심히 봉사하고 섬기며 많은 것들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열심히 했는데도 내 삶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지 않고 하나님의 관심이 내가 원하는 것에 맞춰져 있지 않다고 느껴질 때에 아, 하나님이 나에게 관심이 없으신가 보다 라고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경험이 있으십니까? 이것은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를 참 답답하게 하고 어렵게 하는 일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냥 이 정도만 되면 괜찮은데 거기다가 이런 마음의 상태를 더 힘들게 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이런 얘기를 가지고 목사님을 찾아가거나 믿음이 좋은 사람들 찾아가서 이런 문제를 너무 답답하다고 이야기하면 뭐라고 얘기해? 그냥 좀 믿어라, 믿어. 기도해, 기도. 기도가 부족해서 그래. 회개, 회개. 잘못했기 때문에 그래. 하나님께서 회개하라고 말씀하시니까 회개, 회개. 그러면 하나님이 복을 주실 거야. 네가 죄를 지어서 그래. 기도를 더 많이 하지 않으면 안 돼 라고 하는 말을 들을 때 이런 하나님의 관심이 없는 것이 다 우리 자신의 잘못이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는 얼마나 힘이 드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절망 가운데 빠지는지 모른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는 다 관심을 가져주셔서 응답해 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도와주시는 것 같은데 유독 나만 안 도와주시고 나에게만 관심도 없다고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여러분 한 사람만 그렇게 느끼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 있는 우리 모두가 다 충분히 똑같이 느끼고 있는 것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아무 관심이 없다고 느낄 때 여러분은 무엇을 하십니까? 일반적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관심이 없다고 느껴지면 제일 먼저 우리의 삶 속에서 자꾸 믿음이 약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늘을 향하여 마음을 열고 하나님을 향하여 진정으로 예배드리고 우리의 가슴을 활짝 펴고 있던 몸이 이렇게 하나님이 나에게 관심이 없다고 느껴지면 점점 점점 자기 속으로 움츠러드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꾸 하늘을 바라보지 않고 우리 자신의 현실만 바라보고 나의 초라함만 바라보고 나의 약해진 모습만 바라보고 내 속에 떠오르는 온갖 생각들에게 내 관심이 다 집중되어 버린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는 마침내 어쩌면 하나님이 계시지 않을지도 모르겠어 라고 하는 이야기까지 우리 속에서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이죠. 믿음도 확신도 소망도 사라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3주 동안 이런 얘기를 좀 나누어 보기를 원하는데요. 성경에도 이런 경험을 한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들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발견해야 하는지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이야기로 세례 요한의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마가복음 1장에 보면 세례 요한의 이야기를 기록해 놓았는데요. 예수님보다 먼저 태어난 사람이죠. 그는 자신을 위해 결코 자기 인생을 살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이사야가 예언한 대로 그는 광야에서 주의 길을 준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광야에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선포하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며 회개해야지 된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기 때문에 회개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선포하였던 사람입니다. 그는 더 나아가서 낙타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며 살았습니다. 자신의 육신을 위하여 어느 한순간도 투자하지 않았다고 하는 말입니다. 오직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만을 바라보며 자신의 육신을 포기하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입을 것, 먹을 것, 자신의 외모에 하나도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그런 놀라운 헌신의 삶을 살았던 사람이란 말입니다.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분이 내 뒤에 오시는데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기도 합당치 아니하다라고 말할 만큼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더 나아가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말할 만큼 자신의 사명의 한계, 내가 어디까지 일해야 하는지를 분명히 알고 일했던 사람입니다.
그렇게 헌신적으로, 그렇게 겸손하게, 그렇게 자신의 전 삶을 드리며 살았던 요한의 삶이 어이없게도, 너무도 어이없게도 죽을 수밖에 없는 처지에 놓여서 감옥에 갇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감옥에 갇혔습니까? 요한이 감옥에 갇히게 된 것은 헤롯의 아내가 된 이 헤로디아라는 여인 때문이지요. 요한이 헤로디아를 사랑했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 아니라 이 헤로디아라는 여인이 모든 문제를 일으켰다, 발단이 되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이 태어날 때에 그 주변에 2살 미만의 남자애는 다 죽여라 명령한 왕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헤롯 왕입니다. 헤롯 왕이 이제는 나이가 들어 죽게 될 때에 그가 통치하던 이 유대 땅을 두 개로 나누어서 자기 아들들에게 맡기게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헤롯 아킬라우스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밑에 지역 유대와 사마리아 지역, 이스라엘 가운데 밑부분을 맡아서 통치를 하였고요. 헤롯 안티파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갈릴리 중심으로 해서 윗부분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아들이 있는데 헤롯 필립이라고 하는 아들이 있는데 이 아들은 아무 땅도 차지하지 못하고 그냥 자기 성에서 머물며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이들 형제들에게는 헤로디아라고 하는 사촌 여자 동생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는 이렇게 가족끼리 결혼을 할 때이기 때문에 이 헤로디아를 누구하고 결혼했는가 하니까 헤롯 필립과 결혼했어요. 아무 땅도 차지하지 않은 이 헤롯 필립이 땅을 차지하지 않은 대신에 아마 여인을 차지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헤로디아와 헤롯 필립이 결혼해서 살게 되었습니다. 하루는 이 북쪽 갈릴리 지역을 맡고 있던 헤롯 안티파스가 자기 형제 헤롯 필립의 집에 놀러를 갔는데 그만 그 자리에서 이 헤로디아에게 눈이 열려버리고 말았습니다. 얼마나 이쁜지, 얼마나 아름다운지, 자기 형제의 아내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사랑스러워서 거기서 며칠 있는 동안에 속앓이를 하다가 마침내 고백을 합니다. 야, 당신 너무 아름답습니다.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럴 때 헤로디아가 안 돼요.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어요. 그래야 정상인데 헤로디아도 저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두 사람이 불꽃이 튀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도주 아닌 도주를 하게 되는데 헤롯 안티파스가 통치하는 갈릴리 지역 돌아가게 됩니다. 헤롯 안티파스는 자기가 데리고 있던 아라비아 출신 아내를 발로 차버리고 아라비아로 쫓아내버립니다. 물론 그것 때문에 아라비아가 전쟁을 해서 쳐들어와서 괴롭게 많이 하긴 하였습니다만은 어쨌거나 다 빼고 이 헤롯과 헤롯 안티파스와 헤로디아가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등장을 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은 회개를 선포하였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였던 사람입니다. 그 관점에서 볼 때는 이것이 분명히 잘못된 것입니다. 율법적으로도 잘못되었고 도덕적으로도 잘못되었고 세상의 관습적으로도 잘못되었고 모든 면에서 잘못되었기 때문에 이 세례 요한이 도저히 입을 다물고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은 그런 부당함을 분명히 선포하는 것이 자신의 사명이기 때문에 동네방네 돌아다니면서 회개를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안티파스가 잘못했다. 이것은 잘못된 결정이었다. 이것은 잘못된 만남이다. 이것은 잘못된 관계이다라고 하나님의 앞에 담대하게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더 나아가서 세례 요한은 얼마나 용감한지 헤롯 안티파스의 궁에 있는 그 근처에 가서 궁문을 왔다 갔다 하면서 궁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그 얘기를 듣는 사람들이 그 얘기를 듣고만 말겠습니까? 듣고 전하고 듣고 전하고 듣고 전하고 궁 사방에서 헤롯 안티파스 나쁜 놈, 헤롯 안티파스 나쁜 놈, 이런 얘기들이 막 퍼져나가기 시작합니다. 성 안에서 그 이야기를 듣고 있던 헤롯 안티파스와 헤로디아가 기분 좋을 리 있겠습니까? 그래서 감옥에 갇히게 된 것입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상황입니까? 그렇습니다. 여기까지는 그럴 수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렇게 억울한 경우를 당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자기의 사명을 감당하다가 억울한 경우를 당한 사람들이 참 많이 있지요. 요셉의 경우 여러분 얼마나 억울하게 살았습니까? 저는 요셉의 이야기를 읽다 보면 막 화가 나기도 합니다. 도대체 하나님 왜 이렇게까지 고생을 시키십니까? 할 만큼 요셉 고생 많이 했지요. 그러나 그 요셉의 삶의 마지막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놀라운 회복 아닙니까? 자기 가족을 다 살릴 뿐 아니라 자기는 총리가 되어서 통치권을 얻었으니 얼마나 떵떵거리며 살았겠습니까? 아, 그런 맛도 있어야 하지 않겠어요? 에스더, 포로로 잡혀온 사람이지만 그래도 왕비가 되어서 그 나라를 유대인들을 위해 일할 수 있는 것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 다니엘 포로로 잡혀갔지만 비록 사자굴에 잡혀 끌려갈 들어갈 만큼 비난을 당하고 모함을 당하였지만 그래도 마지막 결과들은 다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요한은 그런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처지에 놓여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죽을 수밖에 없는 처지에 놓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쯤 되면 하나님께서 무엇인가를 해 주셔야 하지 않습니까? 더군다나 메시아라고 선포하셨던 예수님께서 자신을 위하여 무엇을 해 주셔야 하는 것 아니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나를 향하여 보고 계시기나 한 것입니까? 나의 삶에 개입을 하고 계시기나 한 것입니까? 이런 생각이 가득하지 않았겠습니까?
요한의 입장에서는 이것이 이해가 잘 되지 않았습니다. 자신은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것을 한 것뿐인데 감옥에 있어야 한다는 것이 아마도 매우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더 나아가 그가 선포하였던 예수님이 치유의 사역과 죄사함을 선포하고 계시고 용서를 선포하고는 계실 뿐 자기를 감옥에서 끌어내 주지는, 자기를 도와주지는 않으신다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례 요한이 가지고 있던 메시아관은 당시에 다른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메시아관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들을 육체적으로 로마의 압제에서 해방해 줄 메시아가 곧 올 것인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믿었던 사람 가운데 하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보내어 당신이 오실 메시아가 맞는지 아니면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하는지를 묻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이 이렇게 예수님께 물었다고 해서, 의문을 가졌다고 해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배반한 것 절대 아닙니다. 예수님을 배도한 것 절대 아닙니다. 이단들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교리 가운데 하나예요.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물어본 걸 보면, 의심한 것 보면 예수님을 배반했다, 그렇게 결론을 짓습니다. 배반한 거 아닙니다. 의문은 가질 수 있습니다. 질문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진 메시아관으로는 분명히 이쯤 되면 나를 도와주셔서 감옥에서 꺼내주셔야 하는데 왜 아직도 감옥에 들어오는 소식이 없습니까? 라고 질문하면서 정말 당신이 그렇게 하실 메시아가 맞습니까? 라고 확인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것이 예수님을 배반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사실 요한으로서는 얼마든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요한은 그동안 그렇게 열심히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어릴 때부터 광야에 살면서 이 세상을 해방시킬 메시아를 선포하였는데 정작 그 메시아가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감옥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더 나아가 지금 당장 비교해서 자신은 감옥 안에 갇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너무나 태연스럽게 자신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것을 볼 때 하나님은 도대체 나에게 관심이 없다고 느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내가 그렇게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였으면 그 예수님을 통하여 나를 도와주거나 나의 목숨이라도 최소한 건져 주어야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였을 것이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은 없으십니까? 이처럼 억울한 것 같고 그동안 나의 수고가 하나도 의미 없어지는 것 같은 결과를 맞이할 때가 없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남편을 위하여 내가 그렇게 수고하고 애를 썼는데도 내가 원하는 결과는 나오지 않고 오히려 더 어려워지고 힘들어질 때 여러분 이런 고민 해보신 적이 없으십니까? 내가 몸이 부서져라 열심히 일했는데 우리 집의 재정적인 상황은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고 오히려 더 어려움 가운데 처하고 더 힘든 가운데 처하고, 내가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했는데도 하나님은 이 재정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몸부림치며 살아갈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 주셨다, 그렇게 생각이 들지 않으시냐 하는 것입니다.
자녀의 문제나 직장의 문제나 다른 사람과의 관계의 문제 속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간절히 부르짖고 그렇게 기도하며 내가 하나님 앞에 열심히 일했는데 왜 나에게 이런 문제가 일어납니까? 라고 그러면서 하나님이 혹시 나에게 관심을 두고 계시지 않은 것이 아닙니까? 라고 말한 적이 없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일하심을 잠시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요한은 감옥에서 목이 베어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요한이 죽은 지 3년 뒤에 십자가 위에서 모진 고통을 당하시다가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만약 남의 손에 죽는 것이 하나님의 관심이 없으시다는 증거라면 어쩌면 예수님도 하나님의 관심 밖에 벗어났다고 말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삶은 하나님의 관심 밖에 벗어난 삶이 아니라고 그의 입을 통하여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내 뜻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대로 아니라 아버지의 원하신 대로 하시옵소서라고 기도드렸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 요한의 삶이 정말, 정말 가치 없는 삶이었다면 예수님은 그의 사역을 결코 칭찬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11장에 보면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요한은 선지자보다 더 나은 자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다고 말합니다. 오리라고 한 엘리야가 바로 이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세례 요한 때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열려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선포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사건입니까? 그만큼 그의 사역을 인정하고 그의 삶을 인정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요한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질문하러 온 요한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가서 전해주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뭐냐면 바로 마태복음 11장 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11장 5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자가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아멘. 이것은 구약이 선포하고 있는 메시아의 또 다른 모습입니다. 로마의 압제에서 해방하는 것만이 메시아가 할 일이 아니라 죄악 가운데서 헤매고 있는 자들을 해방시키는 것이 진정으로 위대한 예수님의 사역임을 선포하고 계신 것입니다. 한 사람 한 나라만을 구하는 것이 예수님의 사명이 아니라 이 온 인류를 구하는 것이 예수님의 사명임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요한의 사역을 이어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요한의 사역의 방향을 잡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요한으로 말미암아 닦여진 기초를 활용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요한의 선포를 이어가셨습니다. 비록 요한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아무런 관심도 보이지 않는다고 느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의 삶을 온전히 사용하셔서 더욱 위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도록 만드는 데 사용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주님 앞에 무엇입니까? 스스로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질 때 예수님은 예수님의 진실을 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어려움을 당하거나 답답함을 느끼기 시작할 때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시각이 자꾸 쪼그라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동안 눈을 들어 바라보던 세상을 자기 몸의 수준으로 자꾸 줄여서 볼 수밖에 없어집니다. 마침내는 자기 안에 갇혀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 크기의 세상에서 하나님 크기의 방법으로 일하고 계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안을 다시 한번 들여다 보십시오. 여러분 안에 예수님의 구원의 흔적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안에 예수님의 신실하심이, 우리 하나님의 신실하신 만지심이, 우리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느껴지십니까? 오늘 우리 안에 성령 하나님이 여전히 행하고 계심을 믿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밖을 보십시오. 이 역사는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는 것 같고 권력자들의 총칼에 의하여 움직이는 것 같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통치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이 온 세계를 이끌어 가시며 움직이고 계십니다. 여러분 앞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을 다시 신뢰하며 하나님이 완성하실 그 나라를 바라보며 여러분 하나님을 향하여 여러분의 시각을 고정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가 나의 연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기 시작할 때 거기에 주님의 마음이 있고 주님의 일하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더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얼마나 소중하고 내가 얼마나 중요한 사람인지를 다시 한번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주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려서 내가 주님의 종입니다. 내가 주님의 부름받은 자입니다. 내가 주님의 딸 아닙니까? 내가 주님의 아들이 아닙니까? 라고 담대하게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 앞에 무엇입니까? 여러분 어떤 고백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이 이 질문 앞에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내가 주님 앞에 무엇입니까? 마른 막대기가.
여러분 주님 앞에 무엇입니까? 여러분 주님 앞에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삶의 고통이나 어려움 때문에, 답답함 때문에 힘들어할 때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셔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무관심하다고 느끼십니까? 지금 갇혀있는 이 문제 때문에 내가 너무 힘들어하고 몸부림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으신다고 느끼십니까? 그래서 내가 주님 앞에 지금 도대체 내가 뭡니까? 라고 외치고 싶으십니까? 여러분 눈을 들어 다시 주님을 한번 바라보십시오. 주님의 큰 그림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우리 주님의 위대하심을 다시 한번 바라보십시오. 우리 주님은 내 작은 문제 여기에 머물러 계시지 않고 내 모든 삶을 다스리시면서 오히려 이 문제를 사용하셔서 더 놀랍게 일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지금 이 시간 좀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목소리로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시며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고백을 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 앞에 무엇입니까? 주님, 내가 주님 앞에 무엇입니까? 우리 같이 여러분의 고백을 함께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 나를 사랑하셔서 나에게 놀라운 생명을 주시고 나를 오늘 이 자리에 있게 하시고 나를 사용하셔서 놀라운 일을 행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의 뜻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내 안에 갇혀서 몸부림치며 살았던 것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아버지, 내 안에 연약함에 머물러 있었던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의 눈을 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을 열게 하여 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내 귀를 열게 하시고 내 생각을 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위대하심을 보게 하시고 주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의 살아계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정말 내가 삶 가운데 아버지 주님의 아름다운 삶임을, 아름다운 자녀임을 고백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아들임을 고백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딸임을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오늘도 나와 함께 역사하셔서 감사합니다. 오 주님, 오늘 내 안에 주님의 사랑을 펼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놀라운 사랑, 이 놀라운 은혜, 주님 아버지 주여 영광 받으시고 기뻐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의 자녀로 온전히 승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하나님 아버지, 내가 주님 앞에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질문을 오늘 다시 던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관심이 나에게 없는 것 같이 느껴진다 할지라도 그 안에 역사하고 계신 하나님을 다시 바라볼 수 있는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주님, 내 닫혀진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막혀있는 내 마음을 열어 주시옵소서. 주의 영이 말씀하실 때 듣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영이 감동하게 하실 때 감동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영이 인도하실 때 인도함을 따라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감정에 내 삶이 잡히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에 의하여 내 삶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나는 주님의 부름받은 자입니다. 나는 주님의 아들입니다. 나는 주님의 딸입니다. 오늘도 내 안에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이 분명한 고백을 하며 날마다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